이렇게 나오게.
상자도 타가 삐뽀 삐뽀 내가 먼저 달려가요. 삐뽀 삐뽀
삐뽀 삐뽀 삐뽀. 어디 도망가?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. 그래, 어서 와. 여기서 도망가자. 이렇게 좀 강강술래. 오늘은 너무 좋아. 추석이에요. 예, 추석, 추석. 그리는?
난 겨울 겨울.
야, 추석이 더 좋아지. 쉬고 맛있는 송편도 먹고. 그치?
아니야, 겨울이 제일 좋아.
왜? 송편이 나는 이게 더 좋다고.
아니야.
예. 어머나 세상에. 누나 미안해. 뭐야, 추석이 더 좋지.
아, 뭐야, 겨울이 더 좋지.
아니야, 추석이 더 좋지.
아, 겨울이 더 좋지.
무슨 말이야?
네.
뭐? 겨울이 엄청 싫다고? 아, 나는 추석이 더 좋다고. 겨울은 싫고.
난 겨울이 좋다고.
야! 야, 추석 좋아.
난
추석 좋아.
좋다고 아닌다고.
랄랄랄라.
아, 뭐야?
추석이 더 좋다고.
아, 아침이 더 좋다고.
이건 인정이지만 <laughs> 추석이 더 좋다고.
날씨가 더 좋다고.
날씨 안 좋은 게 더 좋다고. 무슨 말이야? 추석이 더 좋지. 나 송편도 먹고 맛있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먹어 먹고 씻고 씻고 랄랄랄라.
아니, 겨울에는 막 눈사람도 만지고. 아, 어떡해.
무슨 말이야? 겨울은 너 싫어. 눈사람도 싫어. 못생긴 울라고 싶어. 겨울에 해리코 나오는 이 울라플 말고. 진짜 쫄꼬도. 아니, 추석이 더 좋다고 했잖아.
짓다는 거야?
그래, 겨울이 더 좋아. <laughs> 겨울이 더 좋아.
아니야.
겨울이 더 좋아.
추석이 더 좋아.
겨울,
추석이 더 좋아. 추석이 좋아. 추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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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석이 싫어요. 무슨 말이야? 추석이 더 좋아.
아, 겨울이 더 좋아.
야, 친구야.
야, 겨울이 더 좋아.
뭐야? 추석이면 막 통통하고 떼떼지.
야!
추석이면 막 추석이면 마음껏 수박도 먹어야지. 그리고 이것도 팥만두 만들고. 자,
아, 겨울이 더 좋다고.
이게 타니까 해.
난!
야! 어디야? 여기 앉아. 잘 보여.
응?
시간에. 무슨 말이야, 이 연아. 이렇게 연아. 무슨 말이야 해.
무슨 말이야? 내가 더 좋지.
무슨 말이야? 무슨 말이야? 추석이 더 좋지.
아니, 겨울이 더 좋지.
무슨 말이야? 추석은 막 놀고 노래 아기 상어도 좋아하고 TV도 보고 핸드폰도 하고 맛있는 거 얼마나 같이 가면서 진짜.
아, 겨울은 막 또다지도 먹고, 아, 참 재밌잖아. 톤다땅도 먹고, 노래도 부르고.
그래? 비켜, 이거 주워. 좀 싸우자. 싸워! 아. 송편 가져와야지.
나도 같이 가자.
너 추석 싫어 너.
나 수박 좋아해.
너가 추석 겨울이 더 좋아하는 건 뭔데? 겨울이 더 좋아하는 건 뭔데?
얘들아, 왜 또?
이건 뭔데? 이거 뭔데? 아우.
야! 야, 감히 누나한테!
아, 언니. 언니.
뭐야?
추석이 더 좋아. 아기 상어 뚜루룩도 해. 아기 상어 뚜루룩도 해. 이거 당장 다운받으세요. 라라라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추석은 이 개구리 뭐야? <laughs> 추석 때는 귀여운 개구리도 보지. 이 새토리잖아 이거. 새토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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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토리. 제발 새토리 주세요. 새토리, 새토리. 아니 또 이 얘 왜 저래 또 공포하트래.
여기 찌롱.
아 제발 주세요. 새토리, 새토리님. 세상 놀이터가 더 최고. 그러면 말싸움 하자. 일로와 말싸움. 말싸움 할 거니까 빨리 와. 이거 말싸움 이긴 사람은 새토리 야! 야!
아, 내 거야.
아니 이렇게 말싸움 이 말싸움 하다가 이긴 사람은 이거를 주는 거야.
거라고.
알겠어?
알겠어.
겨울이 더 좋아.
아, 투덜이 더 좋아.
<clears throat> 그렇다면 타비가 더 좋아.
아, 왜?
타비는 어쩔 타비니까 어쩔 타비.
아, 팝잇은 너무 이상하단 말이야. 나 팝잇 볼래? 팝잇은.
가져갔어.
아, 이거다. 이거.
<laughs> 와, 이재영 닮았네. 딱 봐도 이재영. 자, 새토리 내가 가져갔지. 네.
새토리 내놔. 이거 내.
새토리는 뺏어가면 안 됩니다. 야, 새토리.
아, 주라고. 내가 먼저 알았어. 줘, 주라고.
찢어거야. 째줄까요, 새토리. 새토리 잡았어요. 잠깐만, 규비야. 창판소 할게요. 이 새토리를 사세요. <laughs> 까불 깨굴 깨굴.
이거.
야!
왜?
뭐 하는 거야?
비켜, 새토리. 이게.
새토리 구려한다고. 새토리가 초록 울구색 사인펜이군요. <laughs>